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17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는 신당의 창당 가능성, 특히 올 연말 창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급부상하고 있다는데요. 총선 승리 모델을 이미 여권에서는 연구에 착수가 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 집권 여당은 김기현 대표 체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차분한 변화를 주문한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가 김기현 2기 체제 출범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차분한 변화는 언제든 혁명적 변화로 옮아갈 수 있다는데요. 김기현 2기 체제가 국민의 감동과 희망을 주지 못한다면은 언제든 혁명적 변화가 신당 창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시기는 올 연말쯤으로 관측된다는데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의 기회가 있는 셈입니다. 여권 내 일부 전략가들이 이미 총선 승리 모델에 대한 연구에 착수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로 여권은 몇 가지 실체적 진실과 마주하게 됐다는데요. 무엇보다 윤석열 대통령 한 번도 선거에서 패배해 본 적이 없으나 혹시 패배하는 것 아닐까 하는 걱정, 그리고 여권이 중도와 지지층 이탈에 따른 총선 위기론, 특히 수도권 위기론을 마주하고 있다는 점이라는 겁니다. 이번 보선 패배의 절반은 결국에는 정부의 발목을 잡는 민주당, 하지만 또 절반은 국민의힘 자체에 책임이 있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2021년 6월 대선 출마 선언 후 승승장구를 거듭해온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번 보궐선거 결과는 선거에서 첫 패배로 기록된 사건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서 2021년 11월 윤석열 대통령은 승리했고요. 대통령도 2022년 3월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방선거에서도 승리했고요. 그리고 전당대회에서도 친윤계 여당 대표를 선출하는 등 각종 당내 그리고 국가 수준, 지방 수준의 선거에서 모두 승리했지만 이번에는 강서구청장 보선에서 민주당에 패했다는 거죠. 그것도 17%포인트라는 큰 격차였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패배 사흘 만인 10월 13일 차분한 변화를 이뤄내야 된다고 주문한 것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보선 패배에 일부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점. 둘째, 적어도 이 시점에는 친윤 당대표를 몰아세우는 식의 자기 부정은 하지 않겠다라는 점. 여권이 이준석 사태 때처럼 분란에 휩싸이는 것을 용인하지 않겠다는 점 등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온 다음 날 국민의힘 임명직 지도부 전원이 사퇴했습니다. 하지만 김기현 대표와 윤재옥 원내대표 등 선출직 지도부는 살아남았습니다. 의원총회에서 갑론을박이 있었지만 김기현 체제 유지로 결론이 났습니다. 소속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차분한 변화라는 메시지를 김기현 대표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자는 주문으로 읽은 결과로 해석된다는 겁니다. 김기현 대표는 의총에서 총선에서 지면 정계에서 은퇴하겠다라는 각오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기현의 시간이 내년 총선까지 이어질지는 불분명하다는데요. 가장 중요한 잣대는 김기현 2기 체제가 총선 승리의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가인데 이미 쉽지 않은 장애물들이 있다는 겁니다. 당의 최대 과제는 중도 이반을 막는 것이고 이를 위한 최고의 방책은 혁신 인사인데요. 그런데 이번 당직자 임명에서도 그렇게 감동이 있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게 여의도의 분석이라는 거죠. 강서구청장 보선에서 패한 것은 중도의 이탈이라고 여의도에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강서 지역이 보수 정당에는 비록 험지이지만 그래도 지방선거 때 국민의힘이 이겼던 지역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거 무언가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의힘의 수도권 출신 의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반년도 남지 않은 내년 총선에 대입하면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서 30석도 건지기 어려워진다. 121개 선거구에서 30석도 건네지기 어려워진다는 결과가 나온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수도권의 의원은 당 지도부가 여전히 영남의 눈으로 바라보는 한 총선 승리를 기대할 수 없다면서 분명한 건 지금 체제로는 어렵다라는 강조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박성민 정치컨설팅 민 대표는 강서구청장 선거 결과는 중도층은 물론 윤석열 대통령과 김태우 구청장을 만들었던 지지층이 등을 돌렸다는 것 아니냐라고 분석했습니다. 내년 총선과 관련해 공개되는 각종 여론조사 결과는 정부 심판론이 정부 지원론보다 높고 중도에서는 정부 심판론 응답 비율이 70%에 육박한다는 건데요. 만약 김기현 2기 체제에서도 혁신과 통합, 승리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차분한 변화의 기조는 혁명적 변화로 바뀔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여권의 전략가 C씨는 한 번 더 기회를 부여받은 김기현 체제가 중도층 이반을 막지 못하고 내년 총선이 집권당의 무덤이 될지도 모른다는 판단이 서면 연말쯤에는 여권 전체가 급속한 변화의 소용돌이로 빨려 들어갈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경우 카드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카드는 비상대책위원회의 발족. 대한민국 정치사를 살펴보면 여든 야든 고비의 순간에는 늘 비대위가 있었다는데요. 비대위는 당이 혁신의 길을 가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로 보인다는 점에서 유혹적인 선택입니다. 하지만 성공의 사례가 많지는 않다는 겁니다. 최근 10여 년간 명멸한 비대위 가운데 자타공인 성공 사례는 두 번, 2012년 박근혜 비대위, 2016년 김종인 비대위라는데요. 둘 다 총선을 석 달 앞둔 시점에 구성됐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두 번째 카드는 신당 창당이라고 합니다. CC는 DJ, YS, 노무현은 모두 신당 카드로 난국을 돌파해 주요 선거에서 승리했다며 여권에서 이들 사례를 연구하고 있는 중으로 안다라고 말했습니다. 1987년 민주화 이후 대통령 신당 창당은 세 번 있었습니다. 1995년 김영삼의 신한국당 창당, 2000년에 김대중의 새천년 민주당 창당, 그리고 노무현의 열린우리당 창당이었습니다. 그런데 YS와 DJ의 창당은 신설 합당 모델에 가깝고 열린우리당 같은 경우는 해처모여 모델입니다. 모두 총선을 앞두고 만들어졌습니다. 김영삼 신당은 원내 1당을 이뤘고요. 김대중 신당은 실패했습니다. 노무현 신당은 과반과 원내 1당을 모두 일궜습니다. 혹 비대위 카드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신당 창당으로 이어질 디딤돌 비대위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노무현의 해처모여 신당은 당을 깨는 분열적 인상이 강했지만 DJYS의 신설합당 모델은 혁신, 통합하는 이미지를 보였다는 겁니다. 여권의 전략가들은 김영삼 대통령의 모델을 검토 중이라는 건데요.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 그리고 결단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지금 기사는 문화일보에서 나왔어요. 얼마 전에 중앙일보에서도 비스무리한 기사가 나왔는데 결국 이 메이저 언론들이 신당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다. 그런데 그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이 중심에 있다는 겁니다. 사실 국민의힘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째 기회를 준 겁니다.
한 달 내지 두 달 안에 새로운 혁신의 바람을 불려오지 못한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딴 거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우리가 만든 대통령, 우리가 지키고 우리가 또 수 아홉 수를 먼저 내다보는 윤석열 대통령 함께 갈 때 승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